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제 집회는 완전히 실패로 끝났습니다. 자, 좌파 매체들마저도 실패로 끝났다. 이런 거를 전부 다 보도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결국 뭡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노린 게 뭐예요? 자기네들끼리만 하는 집회가 아니다. 시민들이 많이 참여했다. 이거를 노리고 한 집회지만 더 이상 우리 시민들이 속아 넘어가지 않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민주당과 이재명 그리고 찐명들 개딸들은 우리 국민을 더 이상 무시하지 말라. 제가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러분께 논평을 하고 있는데요. 저의 이제 판단에 맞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속지 않죠. 여기에 이제 내일 있게 되는 우희종 교사 판결이 나오면 완전히 등을 돌릴 것이다. 이게 저의 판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론의 수치는 그렇게 급격하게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왜? 여론조사에 응하는 사람들이 결국 개딸들밖에는 거의 없으니까. 예, 이런 제가 저는 그런 이제 그 분석의 틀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시각을 여러분께서도 공유를 하시고 제 방송을 들어주시고 다른 방송이라든가 다른 그 매체들의 보도도 저의 그런 그 렌즈를 통해서 보시는 것이 지금 현 상황, 즉 이재명과 관련된 상황을 분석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지금 이제 집회를 통해서 동력을 좀, 이재명이를 살리는 동력을 확보하려고 하는데 요게 실패로 계속 뚝뚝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이 공격력이 약해지니까 어디서 공격력을 또 찾느냐? 이재명의 지도부, 이 찐명, 찐명의 지도부에서 일 등이 누구예요? 김민석이잖아요. 일 등으로 당선됐으니까. 그러니까 이 찐명들의 공격 수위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집회로서 이제 요만큼을 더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 빠진 요만큼을 채울 수 있는 것은 결국 누구냐? 이재명을 에워싸고 있는 친명 요 인간들이 이거를 채우려고 달려든다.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요 배가 통째로 폭삭 망한다. 폭삭 가라앉는다 이거예요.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이 바로 그런 관계로 이제 그런 단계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비명계 중에서 말이죠. 최근에 나름대로, 나름대로 우리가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우리 자유우파가 비판하는 그런 그 틀 안에서 비판의 수위를 제대로 끌어올리고 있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 바로 이제 설훈 의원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설훈 의원이 이 비명계들의 어떤 결집을 이뤄내는데 상당히 중요한 촉매 역할을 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자, 그래서 이러한 말씀을 이제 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재명의 인기는 계속 빠지고 결국은 갈 데가 어디냐? 영창으로 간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가운데요, 이 서정욱 변호사가 아주 특이한 그 이 여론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굉장히 숫자화된 여론조사를 하지는 않았지만은 본인이 이제 여러 저기 이제 방, 그, 이 방송 다니면서 이 좌파 그, 저 변호사들도 많이 만나고 또 뭐 우파 이 법조인들도 많이 만나면서 느낀 그 이재명의 인기를 그러니까 이제 그 정량 평가는 아니지만은 정성 평가를 해봤다 이겁니다. 정성 평가를 했더니 바닥 중에 바닥이다. 자, 그거 왜 그러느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서정욱 변호사가 이제 분석한 거로는 한 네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전과 사범이라는 것이, 어, 지금 전과 사범. 그 다음에는 이제 요게, 그 다음에는 이제 대한민국 어떤 민주화 운동에 전혀 기여하지 못했다는 것이고, 아는 실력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전문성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한 네 가지 얘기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전과 사범이 에, 제일 크게 에, 말하자면 이 더러운 피를 가지고 있다. 더러운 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정치 지도자가 될 수 없어요. 정치 지도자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아니 변호사 중에서도 전과 사범 변호사 물론 있겠죠. 그러나 지금 이재명 정도의 정치적인 어, 이 그 위상을 갖고 있는 인간, 예, 법조인들 중에서 이재명 같이 전과도요 잡범 사범인 인간이 있겠습니까? 요것이 이건 인기가 아니라요. 떠나야죠. 예. 그야말로 지구를 떠나야죠. 엉뚱한 사람들이 극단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그 이 비파, 요런 그 내용을 요렇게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김은혜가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한동훈을 직격하고 나섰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언론에서 보면 이제 김은혜는 친윤이다 이렇게 해서 수식어로 친윤으로 붙었는데 여하간 뭐 친윤 맞기는 맞겠죠. 예. 그래서 이거는 친윤이라고 이제 보기에는 어, 이 김은혜 의원도 이제 옳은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자, 그래서 이거는 옳은 얘기를 했다. 이렇게 시각에서 이 김은혜 의원의 이 발언 내용을 분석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 정도로 지금 이 한동훈에 대한 우리 국민이 내부의 분마, 불만이 커지고 비등해지고 있다. 이런 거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말이죠. 이 맨 먼저 지금 이제 이 경향신문마저도 지금 이재명이의 사법 리스크를 부각시키는 기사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경향신문이 어제 집회와 관련해서도 실패한 집회다. 이런 기사를 대거 지금 이제 보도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바로 이 여러분들 뭐 좌파 매체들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뭐겠어요? 경향, 한겨레, 엠비씨, 뭐 그다음에 오마이뉴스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이제 경향은 경향은 경향이라든가 이제 그 특히 경향신문은 좀 예, 역사가 나름대로 있는 것이죠. 예, 여기에서 어제 집회가 이제 실패했다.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보도한 것만 보더라도 이재명이는 이제 갈 때까지 갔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대목인데, 제가 이제 어제 집회에 관해서도 저도 이제 실패했다. 그래서 제일 큰 실패 중에 하나는 이제 숫자가 없다. 숫자가 계속 빠진다. 그리고 개딸들마저도 이제 등을 돌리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공조, 공감을 못하는 거죠. 왜 공감을 못하냐? 앞에서 내세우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조기 하야와 개헌 이런 거를 주장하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김여사 특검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딱 뜯어보니까 이재명 방탄 이외에는 다른 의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누가 공감을 하겠냐고요. 그러니까 대의명분에서, 즉 집회의 목적이 공감을 못 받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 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어제까지 해서 네 번 집회를 했는데요. 그동안의 첫 번째 집회에서는 삼십만이 왔다 이렇게 뻥튀기 했는데, 예, 경찰 추산은 만 칠천 명. 그리고 두 번째 집회 때는 십만이 왔다 뻥튀기를 했는데 경찰 추산은 어, 이 두 번째는 말이죠. 한 뭐, 이, 어, 십오만으로 줄어들었죠. 그리고 세 번째 집회는 자기네가 이제 이십만으로 어, 그 뻥튀기를 하고 있지만은 세 번째에서는 많이 와봐야 한 뭐, 어, 십, 뭐, 어, 이십오만 정도가 왔다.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시민단체하고 다 연합된 그 집회 시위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칠만, 십오만, 이만, 어, 그러니까 만 칠천, 이, 이, 이만, 그 다음에 다시 만 오천 이렇게까지 내려, 이, 내려갔어요. 예, 그러다가, 그러다가, 아, 죄송합니다. 만 칠천, 이 차가 만 오천, 그리고 세 번째가 시민단체가 연합한 것이 한 이만 명이 좀 넘는다. 맥시멈이 한 이만 오천까지 나왔어요. 그러다가 어제의 집회는요, 자기네가 몇 명이 왔다고 아예 발표도 안 했어요. 다만, 다만 경찰 수사는 한 구만이고, 어제 이제 전국 비상행동, 이 민간단체, 이게 종북 좌파단체라고 그랬잖아요. 전국, 전, 전문 시위권들이 하는 거, 자기네가 십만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민주당이 한 것은 바로 옆자리에서 갖고 싹 둘이서 이제 합세하는 집회를 열었잖아요. 합쳐봐야 구천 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십칠만에서 시작해서 이게 쉽게 얘기해서 구만으로 빠진 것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이만 한 오천까지 올라갔다가 구만으로 빠졌잖아요. 그러니까 빠지는 추세가 굉장히 가파르다. 속도감 있게 빠지고 있다. 이 얘기는요, 우리 국민들이 일 심에서 이제 그 완전히 중형이 선고됐지 않습니까? 요게 여론조사에는 반영이 안 되지만, 그 이유는 개딸들만 응하니까 반영이 안 되지만, 정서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마음속에는 이거는 이재명 네가 정말 죄를 저지른 거야. 너는 나쁜 인간이야. 예, 너는 내려와야 돼. 여기에 대한 공감도가 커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실패, 실패를 계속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여론과 큰, 어, 이 대세의 흐름을 경향신문이라고 모를 리가 없잖아요. 다만 그런 여, 여, 여론의 대세의 흐름을 갖다가 그거를 기사화를 할 거냐 말 거냐는 이제 그 매체의 그, 그 편집진에서 이제 결정하는 건데, 조, 이 경향신문에서 딱 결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제, 어, 제목이 어떻게 뽑, 뽑아 있냐면요. 예, 박용화 기자하고 신주영 기자가 이제 오늘 오후에 이 글을 올리, 기사를 올렸어요. 이재명 두 번째 사법 리스크 고비. 그리고서 유죄 시 대권 일극체제 여파 예상. 예, 아주 단정적으로 썼어요. 유죄를 판결받을 경우는 대권과 일극체제가 상당히 영향이 크다 이 얘기지 않습니까? 여파 예상. 다른 데는요. 다른 데는 이제 유죄 판결과 무죄 판결을 나누어서 쓰는 게, 어, 그 언론이 대부분이 많아요. 근데 여기는 유죄, 물론 이제 뭐 무죄를 선고될 경우는 딱 세, 네 줄이 나와 있긴 나와 있어요. 그러나 지금 전체적인 한 뭐 구십팔 대 이밖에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전부 유죄가 선고될 경우 어떤 파급이 있느냐. 예, 그래서 조금대로 대권하고 일극체제가 무너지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민주당이 정상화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사당화돼 있고 일극체제도 돼 있고 완전히 이재명의 방탄 정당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재명의 로펌으로 전락했다. 이런 평가를 받잖아요. 요것이 이제 정상화되는 거예요. 제일 야당으로서의 정상적인 정당 기능을 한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런 정당이다 보니까 이거는 해산해야 되겠다. 이런 주장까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주장이 이제 그 해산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그 이재명 정당이기 때문에 해산되는, 그렇죠. 사당화, 일극체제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상화의 계기를 만드는 것인데, 만약에 유죄가 딱 떨어지면은 지금까지는 이재명은 전부 다 무죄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말은 완전히 신뢰 없은 말이 되고, 그리고 이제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재명의 선전 선동, 요것이 이제 먹혀들지 않는 것이죠. 이게 먹혀들지 않으니까 자기 이제 방탄 치는 거라고는 우리 자유우파들이 항상 얘기하지만, 오, 이거 결국 국정농단, 그 다음에 김 여사의 특검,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오, 이거 믿을 수 없어. 이재명이가 자기 방탄 치려고 하는데 왜 우리가 거기에 힘을, 어, 줄 수가, 거기에 힘을 실어줄 필요가 있나? 그래서 이제 장외 집회, 그리고 그 국회 내, 어, 이 독선적 의정, 어, 운영, 그렇죠? 여기에 대한 국민들의 반감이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대여 공세의 동력은 빠질 수밖에 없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제 그 이재명, 그러니까 유죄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잖아요. 유죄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지고, 무죄라고 하는 이 방탄 주장이 전혀 안 먹히고, 그리고 이제 대여 공세에 대한 신뢰성도 떨어지고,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대권 동력이 확 떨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일극체제 사당화, 이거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재명 방탄정당 로펌인의 이런 인식에 대한 공유가 커질 수밖에 없다. 예, 커질 수밖에 없다. 예, 그래서 이제 위기가 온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지금 이제 비명계가 부상할 수밖에 없는 정치적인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야권 안에.
더군다나 이걸로 재판이 끝나는 게 아니야. 지금 이제 다섯, 네 개에서 다섯 개로 늘어났잖아요. 경기도 법화 배임까지 해서 다섯 개로 늘어났는데 끝나는 게, 끝나는 게 아니죠. 일단 일 심 끝나는 게 두 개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세 개가 남아있는 겁니다. 근데 세 개가 남아있는데 대북송금하고 그 다음에 그 대장동 재판하고는요, 어마어마하게 엄중한 사건이에요. 무기징역까지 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다가 법과 배임 의혹도 만만치가 않아. 이거 무조건 징역이야. 이렇게 되니까 세계 재판이 더 큰 재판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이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최소한도 일 심에 대한, 그러니까 이제 선거법에 대한 이 심 재판이 나오는 한 이, 삼월쯤 되면 이재명은 이제 무너지게 되고 비명이 고개를 들게 된다. 그래서 지금은요, 이 재판이 다섯 개나 걸려있기 때문에 이번 선거법 하나 가지고 비명들이 막 움직여. 그러면 비명이, 그 비명들, 그러니까 커밍아웃 되는 비명이 살아날 공간이 없는 거예요. 왜? 지금 현재 이런 거를 예상을 하고, 어, 지금 이재명이가 완전히 친명횡재의 공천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배지를 전부 다 달고 있잖아요. 그리고 개딸들 이거 뭐 권리당원인가 해가지고 이제 모든 의사결정에 영향력이 세게 당헌 당규를 전부 다 고쳐놨잖아요. 그러니까 개딸들이 완전히 들고 일어나면 지금 먼저 맨 먼저 다, 다, 맨 앞에 쓴 사람이 말하자면 돌을 맨 먼저 맞듯이, 그러면 지금 커밍아웃 하는 비명계의 이제 좀 지도자급, 그러니까 자기 대선의 잠용들, 이거 못 일어나는 거죠. 돌멩이 맞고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비명들이 아주 그냥 커밍아웃을 그렇게 서둘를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재명 일극체제가 무너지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옳은 얘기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일극체제가 무너지지 않는다? 자신감 웃기지 말아라. 한순간에 무너진다. 안에서 골병이 든다 이거죠. 안에서 골병이 들어. 예. 자, 그렇게 전망하고, 요 골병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일극체제를 무너뜨리는데, 이제 맨 먼저 딱 치고 난 사람이 설훈이가 이제 이 오선 의원이잖아요. 이낙연계. 그러니까 오선 의원이니까 나름대로 정치적 중량감 있잖아요. 이재명이 일 심 선고만 받은 것 같고도 너는 사퇴하는 게 맞아. 그리고 이런 이재명한테 왜 당에서 어 지금 이제 선거비를 대주냐? 그거 성남시장 할 때 나왔던 사건들 아니냐, 이번 사건들이 다. 그러니까 성남시장하고 이제 경기지사, 우희준 교사는 경기지사 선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선거법, 요것도 이제 이 경기지사 때 이제 튀어나온 얘기잖아요. 그런데 그 지금 이제 나머지 이제 다른 범죄들은 성남시장 때 나온 게 대부분이잖아요. 그런 이제 너 이제 빨리 끝나고 집에 가야 돼. 이런 얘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라고 그랬느냐. 지금 이제 그 당시 위증교사, 위증교사 구속영장, 그 당시는 이제 이 기각이 됐어요. 예, 저 영장은 기각되고 체포동의안은 이제 그, 그 통과가 됐었잖아요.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당시 영장 기각할 때도 유창훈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의정조사 보고는 전부 다 소명이 됐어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때 그 의정조사 그 상당히 인정, 인정을 한 부분. 지금 사법부도 판단 달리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 다만 유죄는 확실한데 어느 정도로 형을 때릴, 때릴 것이냐? 요거, 요거가 우리가 고민해야 할 지점이다. 그, 그러면서요, 이 이재명의 사퇴라고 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당에 더 이상 누, 누를 끼치지 말고 당 대표할 사람은 수두룩박죽하다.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백삼십사억 원 너 개인이 내야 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예, 딱 요렇게 지장을 하고, 주장을 하고, 비명계 결집도요. 지금 이제 이 공천 비명 행사를 받은 사람들이 한 사오십 명이 되는데 때가 되면 금방 전부 다 모인다. 예, 때가 언제냐? 바로 그것이죠. 이 일 심 선거법 이 심 판결 나올 때가 이제 되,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비명계가 움직이면 다 죽일 것이다. 이렇게 최민희가 얘기했잖아요. 야, 저렇게까지 변할 수 있느냐? 뭐 깡패냐? 범죄다 수준이다. 이렇게 그 혹평을 하면서요. 신의 사제로 지금 이해식 비서실장이 이재명은 신의 사제야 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거 무슨 종교 집단도 아니고 이재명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재명이를 함께 죽이는 것밖에 안 된다. 이런 혹평을 내놓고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 이번 서론이 보면 과거에 보면 마음에 안 드는 말을 많이 했는데 요 이재명과 관련된 말에는 상당한 공감이 가는 대화, 어, 입장이다. 자, 이러다 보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이제 집회에도 별로 모이지 않아. 그리고 당에서 무죄라기도 사람들이 별로 안 모여. 그러니까 요 김민석이가 발언의 강도를 굉장히 높, 높이고 있어요. 반해 오늘 기자 간담회를 가졌어요. 그래서 지금 사법살인이라고 지금 이재명 민주당 쪽에서는 프레임을 딱 짰었습니까? 사법살인? 아니 사법부의 정당한 재판이 살인이냐? 아니 뭐 판사가 그럼 살인자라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사법살인 시도가 오히려 국정농단 심판과 이재명 죽이기 저지를 갖다가 합체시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법살인이 결국은 국정농단 심판 세력을 키워줘서 집회가 더 잘 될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 죽이기는 반드시 막아야 된다. 이런 야권 내 공감대를 더 키워줘서 국정농단 심판하고 이재명 죽이는 거 반대하는 것을 이 합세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참 이 꿈도 야무져요. 그리고 사법살인은 사법체제의 부족함을 지적하기 때문에 지금 사법체제가 잘못돼서 이런 정치적인 살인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요, 검찰 체제가 잘못됐기 때문에 검찰청을 수사청과 기소청으로 나눠야 된다. 이렇게 주장한 거 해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법부 체계를 전면 대개혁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법개혁의 단초를 바로 이번 사법살인에서 찾겠다. 이런 주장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윤석열 정권은 김건희 방탄을 위해서 국정 실패와 야당 대표의 죽이기를 통한 갈라치기를 지금 하고 있다. 말도 잘해요. 그리고 이재명은 위증도 교사도 없었고 무죄를 입증하겠다. 그러면서 막판에 또 뭐라고 했느냐. 김용현 장관에 대한 탄핵 사유는 넘치고 차고 넘치고 넘친다. 자, 그래서 충분히 내용을 정리하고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재명의 방탄에 기존 논리 갖고는 안 되니까 검사 탄핵 갖고도 안 돼. 그 다음에 윤석, 그 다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특검 갖고도 안 돼. 김건희 특검 갖고도 안 돼. 그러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말이죠. 구, 윤 대통령의 저, 제일 신임을 받는 장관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는 김용현 장관에 대한 타겟으로 옮겨 삼는 거예요. 요래서 더 악의 악수를 두는 것이다. 악수를 두는 것이다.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계속 건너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명계, 제가 이제 계파, 이거는요, 이거는 이제 문화일보가 분석한 계파예요. 자, 그래서 이 계파가요, 지금 뭐 한 대여섯 개가 되는데, 결국은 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이 친명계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우익 쪽이 이제 친문계잖아요. 친명계 많지만, 이 아래쪽이 이제 비명계가 작지만은 요 비명계 움직임이 굉장히 커질 것이다. 그래서 비명계에서는요, 지금 내달 일 일 날은 김부겸 총리가 지금 이 미국에 갔다 왔잖아요. 미국 선거를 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미국 선거와 관련된 특강을 듣고 일월 달에는 이제는 이 그 김경수도 들어오니까 김경수하고 경기지사 김동연이 강의를 듣겠다. 그리고 이 박용진은 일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하겠다. 이렇게 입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명계들의 목소리는 이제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자, 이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제 사법 리스크를 결국은 이제 못 벗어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기 지도부를 보면, 보면 박찬대, 김민석, 김윤덕 사무총장, 진성준 정책위의장, 이해식 비서실장, 조승래 수석대변인, 천준호 전략기획위원장, 박성준 원내 수석 부대표, 김용민 원내 정책수석 부대표. 하나는 운영이고 하나는 이제 정책이고요. 그리고 친명의 이제 골수들의 모임인 더민주 정부혁신회의는 강선우, 전현희, 한민수, 김우영, 양문석, 김준혁, 부승찬. 그리고 원조 친명에는 정성호, 김영진, 문진석. 그리고 친문계에는 윤건영, 고민정. 비명계 초월에 이게 떨어진 사람들이죠. 양기대, 박광온, 박용진, 송갑석, 강병원, 신동근, 윤영창, 김철민. 그리고 새미래, 이게 이제 이낙연 쪽인데 이낙연, 전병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의원들이 하나도 없죠. 예, 요렇게 계파가요. 요 뭐 세 개, 세 분으로 나누면 요 정도로 나눠질 수 있고, 요 비명계, 친문을 포함한 비명계들의 움직임이 내년 이월 달쯤 되면 이제 수면 위로 팍 올라올 것이다. 지금은 올라올 필요가 없다. 왜? 희생이 더 크니까. 왜냐하면 싹을 뚝 잘라버릴 수가 있잖아요. 예, 요런 지금 상황이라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법조계에서의 이재명에 대한 평가는 형편이 없다. 그래서 법조계 인사들 중에 정치로 이제 그 변신해서 성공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제 이회창이잖아요. 어쨌든 뭐 대선까지 나왔으니까. 근데 이회창만 하더라도 이제 대쪽, 예, 대쪽 판사다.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법조인들 가운데서는 지지가 굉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이재명에 대한 그 지지, 뭐 여론조사를 갖다가 해서 수치화시킨 건 아니지만은 이 서정욱 변호사가 이제 자기가 활동하면서 이 법조인들, 판검사들, 그다음에 변호사들을 쭉 얘기를 들어보니까 인기가 없어도 어쩌면 이렇게 인기가 어, 없냐. 단 하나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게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그 이유는요, 이미 뭐 여러분들께서도 다 짐작하시지만 전과 사범이 제일 크다는 겁니다. 전과 사범. 예, 전과 사범은 지금 현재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박정훈 의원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잡범이야, 잡범. 이 얘기했지 않습니까? 요 박정훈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 잡범. 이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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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게 다 잡범이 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요 잡범이라는 것이 제일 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박정훈 의원이 얘기하는 잡범. 전과 사범 중에서도 이건 잡범이에요. 잡범. 예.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그 뭐냐. 그 이재명이는, 이재명이는 말하자면 이제 특히 말이죠. 이 왜냐하면 민주당에서 정치적인 우위상을 나름대로 가지려면 민주화 운동을 했거나 학생운동을 했거나 아니면 인권운동을 했거나 아니면은 노동운동을 했거나 뭔가 투쟁 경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 인간은 잡범하는 것만 했지 잡범하고 무슨 여자들 뒷공문이나 쫓아다녔지 제대로 투쟁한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가 무슨 뭐, 뭐 이런 뭐 정부 대정부 투쟁을 하는 그 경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지 정치적인 사익만을 위해서 지금 이제 이거 뭐라고 그럴까요? 집회도 하고 시위도 하는 것이지 어떤 이런 좋은, 그렇죠? 민주화, 노동, 학생, 무슨 무슨 인권운동 어느 거에도 해당되지 않는, 않는 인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체성이 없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정체성. 그러니까 이제 야권의 이런 대선 주자도 되고 야권의 리더가 되려면 야권이라는 게 뭐예요? 투쟁하는 거잖아요. 정부에 대해서 투쟁. 대한민국에서는 지금 현재의 민당, 뭐 이 야당은 딱 세 번밖에 집권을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해방 이후 모든 선거에서 패가지고 여당이 된 적이 딱 세 번밖에 없어. 그러니까 투쟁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투쟁 능력을 보여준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 뭘로 어, 이재명이가 평가를 받냐 이거예요. 그런데다가 잡범은 사 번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러면 변호한 게 뭐가 있느냐? 변호사로서 뛴 게 뭐가 있냐예요. 변호사로서. 변호사로서 이름을 달린 사건이 있냐 이거예요. 전혀 없다. 그러니까 겨우 한다는 게 자기 조카 변호할 때 말이죠. 예, 성 무슨 뭐 폭행 문제인가요? 예, 살인 문제. 심신이 비약해서 살인을 저질렀다. 이게 맨날 이재명 옆에만 가면 이재명이는 변호하는 게 맨 심신비약밖에 나오는 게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변호도 무슨 제대로 된, 예, 민생 문제 변호를 하고 무슨 뭐 어, 중요한 어떤 그런 이 사회적으로 어, 정말 논란이 되고 있는 어떤 큰 사건을 변호한 게 아니라 변호한다는 게 겨우 지 조카 변호하거나 아니면은 이 조폭들이나 변호하고 앉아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변호사로서의 실력이 있겠냐 이거예요. 실력. 그러니까 변호사로서는 이제 뭐 다양한 부분의 뭐 실력도 실력이지만 이재명 딱 하면 아, 그 사람은 형사법 전문가야. 아, 그 사람은 민사법 전문가야. 아, 그 사람은 무슨 뭐 또 무슨 뭐 그, 무슨 뭐 저 뭐 다른 뭐, 뭐 전문가야. 요런 식의 전문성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전문성이 없는 변호사. 그 전문성 하나 있죠. 사기. 사기죠, 사기. 사기의 대가 아니에요. 검사 사칭도 사기, 우희종 기사도 사기, 선거법도 사기, 다 사기예요. 대장동, 대북송도 전부 사기잖아요. 거짓말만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재명에는 전문성은요, 지가 사기를 치는 겁니다. 사기를 변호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잡사범이 맞다. 이렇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을요, 제가, 제가 어디 지금 저, 저장을 해놨는데, 요 이재명의 이 잡범, 이 박정훈 의원이 아주 뭐 엊그제 그 저 과방위에서 제대로 일격을 가했어요. 잡범이야! 이렇게 하는 거. 그거를 한번 여러분께서 보시면, 야, 이게 얼마나 우리가, 예, 요, 그러니까 누구죠? 요, 지금 이재명의 이 잡범에 대해서 박정훈 의원이 얼마나 제대로, 제대로 지적을 했느냐, 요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이재명 요 잡범을 제가 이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박정훈 의원이 주장하고 있는 이제 잡범. 예, 잠깐만요. 자, 그러면 잡범이기 전에 이재명을 잡는 우리 여권의 선수 세 명, 선수 세 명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어요. 자, 주진우 의원하고 주진우, 그 다음에 그 박준태 의원, 진종오 의원, 요 세 명입니다.
원한이 아니라 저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국민들에게 사실을 알리는 게 국민 모두가 궁금증을 해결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줄줄이 남아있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재명 대표 재판 생중계를 끝까지 주장해서 관철시킬 것입니다.
아무리 검사들을 겁박하고 판사들을 모욕하더라도 정의로운 법관들이 죄가 있는 자에게 반드시 응당한 처벌을 할 수 있는 그 정의로운 결과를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박준태 화이팅!
국민의
화이팅!
네, 한번 보시죠.
진종오, 박준태, 주진우 화이팅!
화이팅! 자, 참고로 오늘 생명의 위협을 좀 받고 있는데 뭐 사적인 원한이 아니라 저 또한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 국민들에게 사실을 알리는 게 국민 모두가 궁금증을 해결하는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이 줄줄이 남아있습니다. 저희 국민의힘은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이재명 대표 재판 생중계를 끝까지 주장해서 관철시킬 것입니다.
아무리 검사들을 겁박하고 판사들을 모욕하더라도 정의로운 법관들이 죄가 있는 자에게 반드시 응당한 처벌을 할 수 있는 그 정의로운 결과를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박준태 화이팅!
국민이 화이팅!
자, 그래서 요 젊은, 젊은 의원들 세 명이, 예, 지금 인기를 많이 받고 있다. 예, 인기를 많이 받고 있다. 이런 지금 이 온라인, 온라인에 그게 떠돌고 있고요. 자, 박정훈 의원이 이제 이재명 자범이다.
자범이에요, 자범! 자범! 파렴치한 자범! 누가 이렇게 어떤 지자체장이 그렇게 법을 했습니까?
세우세요. 자, 세우세요.
이재명 대표 지금 이렇게 할 동안 여러분들 찍소리 한번 했습니까? 그런 말이 입에서 나옵니까? 자범이 많이 나옵니까? 자범! 자범이에요, 자범! 자범! 파렴치한 자범! 누가 이렇게 어떤 지자체장이 그렇게 법을 했습니까?
세우세요. 자, 세우세요.
이재명 대표 지금 이렇게 할 동안 여러분들 찍소리 한번 했습니까? 그런 말이 입에서 나옵니까? 자범이 많이 나옵니까? 자범! 자범이에요, 자범! 자범! 파렴치한 자범! 누가 이렇게 어떤 지자체장이 그렇게 법을 했습니까?
세우세요. 자, 세우세요.
이재명 대표 지금 이렇게 할 동안 여러분들 찍소리 한번
자, 아주 뭐 시원하게 해죠. 이게 이러니까 인기가 있을 리가 없죠. 이런 것들은 그냥 빨리 영창 보내는 게 밖에 없어요. 시간이 아깝습니다. 시간이 아까워. 예, 시청자 여러분, 내일 확실하게 이재명이는 딱 구속을 쳐야 됩니다. 자, 한번 기다려 보시죠. 대단히 감사합니다.